회사 씨에스리의 이춘식 대표님 모시고 발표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춘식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그 저희 이제 회사에서 어, 다루고 있는 빅데이터 분석 솔루션인 빅재미에 대해서 어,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최근에 빅데이터나 인공지능으로 이제 그 모든 산업들이 다 전환이 되고 있고, 특히 이제 예전에 한 오 년, 십 년 전에 같은 경우는 아주 전공하는 분들, 그다음에 전공하시는 분들이 빅데이터나 인공지능을 다뤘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학생들도 이제 빅데이터나 인공지능을 배우는 시대가 됐고, 또 실제 현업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까지도 이제 빅데이터나 인공지능을 바탕으로 업무를 이렇게 transformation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거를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만든 솔루션은 그 digital transformation을 아주 쉽게 하고 또 그런 부분들을 빠르게 배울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빅데이터 분석을 하면 아주 어려운 과정들을 거쳐야 되는데요. 저희 회사에서도 교육을 많이 하는데 굉장히 어려운 코딩 과정을 가르쳐서 일반인들, 일반 행정 업무를 담당하시는 분들이 빅데이터나 인공지능 학습을 하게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빅데이터 분석을 하고 싶은데 예, 코딩을 배우는 예, 그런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이게 갭이 너무 커서 저희가 만든 솔루션은 그러한 부분들을 극복할 수 있는, 그래서 누구나 쉽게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으로 transformation 할 수 있는, 코딩하지 않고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 솔루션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빅재미의 경우에는 교육을 받는 거라든지, 최근에 데이터 과학 행정에서 공공기관에서 빅데이터나 인공지능을 써서 데이터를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빠르고 쉽게 분석할 수 있는 그런 기반으로 솔루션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만든 솔루션의 배경에는 보통 빅데이터 분석을 할 때 R 코드와 같은 또는 파이썬 코드와 같은 복잡한 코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러한 부분을 다 블록화 시켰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초등학교, 중학교 사이에 아주 인기 있는 코딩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게 스크래치라든지 엔트리와 같은 블록을 기반으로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애들이 좋아하고 재밌게 배워나가는데요. 이제는 빅데이터나 인공지능도 그런 방식처럼 이제 코딩을 배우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인공지능 학습 또는 빅데이터 분석 여기에 전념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코드를 블록화하고 또 그래프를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를 전처리할 수 있는, 그래서 복잡한 기술을 안으로 숨겨주는 이런 솔루션을 개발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저희가 공공기관이라든지 민간 회사에서 빅데이터 분석과 관련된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예. 거기서 가장 원하는 거는 사실은 코딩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런 기술과 그런 기능을 활용해서 최적의 의사결정을 도출하는 걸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대하는 바는 저희 솔루션을 통해서 원래 하고자 하는 코어 비즈니스, 코어 업무 의사결정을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했고요. 마치 에, 초등학생이 스크래치나 엔트리를 통해서 이제 코딩을 하듯이 저희는 빅데이터나 인공지능을 블록화시켜서 이 블록을 기반으로 빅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최근에 저희가 분석을 한 건데요. 농촌 생활 서비스를 가지고 이 농촌 생활 서비스를 에 대해서 최적 공급지 선정을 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분석하려면 굉장히 다양하고 복잡한 그런 코딩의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근데 저희는 그 빅잼이라고 하는 솔루션을 통해서 아주 편리하고 간단하게 그리고 아주 빠르게 빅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복잡한 코딩 과정을 거치지 않고 여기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블록을, 블록을 나열해서 그 안에 이제 아주 복잡하고 어려운 코드들이 이 블록을 기반으로 학습돼서 작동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만들었습니다. 예, 저희가 이거를 이제 만들게 된 배경은 어, 최근에 다 이제 저 아시다시피 빅데이터나 인공지능 분야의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 작년에 에, 타블로라고 하는 그 솔루션 업체가 있었는데요. 사실은 아주 뭐 그 획기적인 솔루션이 아닙니다. 빅데이터를 가지고 빅데이터를 잘 표현해서 이해하기 쉽게 만든 솔루션인데요. 이 솔루션이 작년에 세일즈포스닷컴에 십 조에, 무려 십 조에 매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기업 가치를 보이고 있고, 최근에도 올해도 오라클 출신들이 만든 빅데이터 플랫폼이 어마어마한 가격에 이제 상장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빅데이터나 인공지능과 관련해서는 어, 적절한 기술 문제만 해결이 된다면 그 기업 가치가 굉장히 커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추세에 따라서 어, 우리도, 어, 우리도 이제 외산 솔루션에만 의존하지 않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 있는 그런 솔루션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인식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그 기존의 솔루션의 경우에는 이제 기능에 많이 집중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이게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현장 사용성 측면을 다양한 각도로 분석을 어, 수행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벤치마킹하고 있는 솔루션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타블로라고 하는 이 솔루션인데, 이, 이 솔루션이 우리나라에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어, 지금 도입하기에는 상당히 좋은데 아무래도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좀 정서상 다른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솔루션이지만 아, 우리나라에서 사용하기에는 좀 더 우리가 더 극복할 수 있는 이런 솔루션을 만들 수 있겠다라고 해서 어, 솔루션을 만들게 됐습니다. 다른 솔루션 같은 경우는 RapidMiner라고 하는 솔루션이 있는데 이 솔루션 같은 경우도 클라우드 환경으로 어, 솔루션을 제공해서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호응을 받고 있는 그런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시장 분석을 했는데 아, 시장이 크게는 세 개 층으로 어, 분석이 됐습니다. 특히 최근에 공공기관 약 삼백 개 이상의 공공기관 안에 그 빅데이터 분석과 인공지능 활용 팀들이 있는데요. 지금 이 팀들이 빅데이터를 분석을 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들이 법과 제도로도 있고 그 다음에 관련된 데이터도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층에서 우리 저희 솔루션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또 기업 안에서 빅데이터 분석을 하는 팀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대학이라든지 최근에는 초중고까지 이러한 내용들이 내려가 있어서 관련한 사람이 빅데이터나 인공지능에 대해서 쉽게 배우고 적응할 수 있는 이러한 층들이 저희가 제공하고자 하는 그런 소비자 층이 되겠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추정하고 있는 매출 근거치는 관세청이라든지 농어촌연구원, 철도공사, 인천광역시 굉장히 많은 공공기관이 사전에 조사가 됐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솔루션 같은 경우는 기술 집약적인 솔루션이 되다 보니까 저희 솔루션이 가지고 있는 이 기술적인 문제를 글로벌 경쟁사에 비해서 해결만 한다면, 한다면 어차피 시장은 많이 커지고 있고 니즈는 굉장히 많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스터디를 굉장히 다양한 관점으로 저희가 적용을 했고요. 그래서 어, 몇 년 전부터 글로벌 솔루션이 가지고 있는 강점하고 또 그거를 넘어설 수 있는 포인트는 무엇인가 갭 분석을 좀 치밀하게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여드렸던 Tableau나 RapidMiner 같은 그런 솔루션이 가지고 있는 강점, 그 강점을 저희가 벤치마킹하고 또 저희 솔루션에서 가질 수 있는 그 편의성이라든지 사용성 이런 부분들을 극대화하는 작업을 어, 잘 수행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기존의 아키텍처, 그 솔루션이 가지고 있는 궁극적으로 엔진이 가지고 있는 이 구조를 개선하는 작업을 수행을 했고요. 어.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성능 관점에서 빠르게 수행할 수 있도록 어, 이러한 부분을 다 개선을 적용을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인공지능과 관련해서도 최근에 인공지능으로 다양한 알고리즘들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빠르게 적용할 수 있도록 솔루션에 적용을 했고, 특히 어, 쉽게 유아이, 어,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유저 익스피리언스를 적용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을 현재 솔루션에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점들을 어, 사용자 친화적인 환경으로 어, 솔루션을 개선을 한 상황이고요. 특히 저희가 만들고 있는 솔루션은 단순하게 솔루션을 제공하는 게 아니라 그 빅데이터 분석을 하다 보면, 이를테면 서울시의 버스 노선도를 빅데이터 분석을 하게 되면 이게 굉장히 큰 성공 사례가 됐습니다. 그러면 서울시의 사례를 이를테면 군산시에서도 활용을 하게 되고 평택시에서도 활용하게 되고 광주시에서도 활용하게 되고, 이 하나의 좋은 사례가 계속 이렇게 스케일 아웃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 그렇다는 얘기는 빅데이터 분석 자체가 하나의 플랫폼으로서 역할을 하게 되고 그 플랫폼에 전이 효과가 있는데요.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은 그 앞에서 했던 그런 다양한 빅데이터 분석 사례가 마치 백과사전처럼 저장이 돼서 그 모델이 다른 빅데이터 분석할 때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계속 지식이 누적되는 이런 어, 어, 사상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빅데이터 분석을 하면 전처리가 굉장히 복잡하고 거기서 좌절을 많이 하는데요. 저희는 이제 전처리할 때 그래프를 기반으로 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전처리를 할 수 있도록 어, 이러한 내용을 기술적으로 어, 제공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래프에서 이상치라든지 그 다음에 잘못된 데이터를 저희가 선택해서 직관적으로 이상치를 제거하는 이러한 부분을 어, 기술적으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강력한 전처리를 위해서 다양한 형식의 메뉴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그래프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앞에서 보여드렸던 Tableau가 저희의 벤치마킹 대상인데요. 아직까지는 Tableau를 저희가 그 이 그래픽 쪽에서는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갭을 인식하고 있어서 그 Tableau가 가지고 있는 그래픽 분야의 에, 현재 뭐 다양성이라든지 그 사용자 친화적인 어떤 느낌들, 이러한 부분들도 계속 지금 연구를 해서 좀 catch up하는 노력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은 전체 아주 복잡한 아키텍처를 저희가 내장해서 쉽게 처리될 수 있도록 알고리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포함을 하고 기술적으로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솔루션을 기반으로 해서 어, 저희 회사도 현재 그 기술 연구소뿐만 아니라 빅데이터와 인공지능과 관련된 그런 서비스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급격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숨을 쉬고 있고, 그 다음에 공공 분야뿐만 아니라 모든 인더스트리가 다 빅데이터나 인공지능으로 transformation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굉장히 선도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해외도 지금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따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한 추세에 맞춰서 이 빅데이터 인공지능을 쉽게 할 수 있는 이러한 솔루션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매출이 늘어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즈니스 모델은 저희가 클라우드 환경으로 제공하는 모델이라든지 그 다음에 라이선스 모델들을 현재 에, 에, 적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저희는 이 솔루션을 연구할 때부터 사전에 에, 글로벌로 이 솔루션을 글로벌화하기 위한 전략들을 단계적으로 적용을 하고 있고, 어, 이천십팔 년에는 K 글로벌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리콘밸리에 이 솔루션의 이제 프로토타입을 들고 가서 실리콘밸리에서 만든 그 솔루션과 비교 분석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족한 부분들을 사전에 분석을 했던 사례도 있습니다. 빅재미 같은 경우는 앞에서 이제 저희가 벤치마킹 하고 있는 타블로라든지 그 다음에 래피드마이너, 아, 이러한 솔루션에 대한 강점들을 수용을 하고 또 저희가 가질 수 있는 강점들을 결합을 해서, 어, 저희가 이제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바는 굉장히 이제 강력한 빅데이터 인공지능 솔루션인데 그 솔루션의 기능들을 기술적으로 넘어서서 이게 시장과, 어, 철저하게 잘 호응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만들어가는 게 저희 목표점이 되겠습니다. 예, 현재는 저희가 실리콘밸리에서, 어, 사전에 이 솔루션을 검토했을 때 상당히 경쟁력 있는 부분이 많이 확인이 된, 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또 메타바인이라는 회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러한 인터페이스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개발한 솔루션하고도, 어, 비교 분석을 해서 빅재미가 가지고 있는 강점을 어필하고 단점을 개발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녹여냈습니다. 음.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창업한 이래로, 어, 그 정부 공공기관으로부터 관련된 어떤 연구 과제 등을 이제 많이 에, 지원을 받아서, 어, 이런 내용들을 많이 투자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회사가 또 빅데이터나 인공지능 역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발생된 수익을 기반으로 해서 계속, 어, 계속 삼, 삼, 사 년 동안 이 솔루션을 연구하고 발전하는데 현재까지는, 어, 성공적으로 개발을 수행한 상황입니다. 아, 앞으로 이 솔루션이 현재 이제 국내에서 이제 올해 이제 출시가 돼서, 어, 공개가 됐는데요. 어, 지난번에 에이아이 대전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셔서 관심도 많이 가지시고 그 다음에 지금 협업 논의를 다양하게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 정도에는 우리나라 이제 공공기관이라든지 기-, 민간 기업에 이 솔루션이 확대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솔루션을, 어, 미국과 그 다음에 베트남과 같은 지금 이제 아이, 아이오티라든지 이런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를 빨리 쉽게 우리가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으로, 어, 제공할 이런 계획까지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저희 팀들은 이제 그 과거에 그 게임을 전문적으로 개발했다든지 또는 이제 데이터와 관련된 전문 인력들이 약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수행했던 전문 인력들이 포진되어 있고요. 어, 현장의 적용성 등을 고려해서 기술사급들이 많이 들어와서 현재 연구하고 개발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관련해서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데이터와 관련된 전문 회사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사업부, 그다음에 빅데이터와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부, 그다음에 이거를 관리하는 사업부로 현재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많은 인력들이 기술사와 특급 인력들로 고급 인재들이 많이 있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 여기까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